안녕하세요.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뉴스 기사를 찾아보면 통계 자료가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 노후 준비, 노후 자금 관련해서 기사를 찾다 보면 노후에 부부가 생활하는 데 필요한 생활비가 얼마 필요할까, 이런 식의 설문 결과가 있는데요. 통계 자료 상에서는 부부가 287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사실 통계는 통계일 뿐입니다. 내 상황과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현실적이지는 않습니다. 요즘 60대 이후에도 지출해야 하는 돈이 상당히 많습니다. 최소한 300만 원 이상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보여드리는 이 단어들, 노후 준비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인식을 표현하는 단어들입니다. 긍정적으로는 경제적, 안정적, 건강하다, 돈을 벌다, 이런 단어들이 눈에 보이고요. 부정적으로는 부담, 부족하다, 힘들다, 걱정, 이제 이런 식의 단어들이 눈에 띕니다. 여러분들은 노후 준비라고 단어를 떠올린다면 어떤 언어가 주로 떠오를까요? 자, 노후 자금에 대해서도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요. 좀 더 부정적인 단어들이 눈에 많이 띕니다. 속다. 그러니까 노후에 창업이나 투자 이런 식으로 잘못 이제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노후 자금과 관련해서는 속다, 부족하다, 불안하다, 피해를 받다, 자금이 부족하다, 이런 식의 부정적인 단어들과 연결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또 궁금했던 그 단어는 주식 투자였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식 투자 관련된 단어들, 해결하다, 이게 어떤 의미로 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성공하다, 이런 긍정적인 단어도 눈에 띄고요. 다섯 부정적인 단어는 손실, 피해, 부작용, 실패, 손해, 이제 이런 식의 주식 투자와 관련된 부정적인 단어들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분위기를 좀 살펴봤고요. 본격적으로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사는 4가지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생 현역이라는 단어로 대표할 수 있는데요. 최고의 은퇴 준비는 평생 현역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매달 100만 원을 번다라는 의미는 2, 3억짜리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퇴직한 분들은 사실 재취업하는 것을 좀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0, 30년 직장에서 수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견뎌온 삶이라 다시 그러한 회사 조직으로 들어가는 것이 두려울 겁니다. 게다가 대기업에서 부장이나 임원 등 괜찮은 자리에서 대접받으며 직장 다녔던 분들은 자존심 때문에 작고 허름한 직장으로 다시 취업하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이 노후라는 게 시간이 흐를수록 길어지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도 길어지고 은퇴 이후에 살아야 될 날이 그 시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러한 시기에 자존심보다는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지혜롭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계속해서 하면서 작은 돈이라도 벌면서 생활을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다운사이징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대부분이 70% 이상 부동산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자산은 30%를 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금융자산이라는 이 범위 안에는 예금, 적금, 주식, 여러 가지 투자에 관련된 모든 그런 상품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10억 아파트를 갖고 있어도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노후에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노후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매월 현금 흐름입니다. 가진 자산이 대부분 주택에 묶여 있다면 첫 번째로 다운사이징을 추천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렴한 지역으로 좀 더 작은 주택으로 옮긴 다음에 남은 자금으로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죠. 사실 저도 아파트에서 전세를 살다가 주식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면서 다운사이징을 한 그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거주하는 것을 포기하고 약간 오래된 빌라를 선택을 하니까 주택에 들어가는 돈이 확 줄어들었거든요.
준비된 노후 자금이 많지 않았던 상황이라 저렴한 지역으로 옮기고 아파트 대신 빌라를 거주한다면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자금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운사이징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 지역을 떠나서 살 수가 없고, 그리고 가진 그 주택의 규모를 또 줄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 분들이 계시겠죠. 이럴 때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은 주택연금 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현재 시세가 3억 원 정도 되는 집에 거주한다면 70세에 주택연금을 가입했을 때 매월 90만 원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연금 신청 시기를 늦추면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가 있겠죠. 평생 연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 연금을 활용할 수가 있고, 또 나중에 연금을 받고 나서도 돌아가시고 나서 남는 돈이 있다면 상속이 되니까 괜찮은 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부모님도 지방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신데요. 시세가 4, 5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매월 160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두 분이 주택연금과 또 국가에서 받는 연금, 그리고 저희 자녀들이 보내드리는 생활비, 이런 것들을 합쳐서 그럭저럭 생활하고 계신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주식 투자를 활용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인드TV 이 채널에서는 국내 상장 미국 ETF와 연금 계좌를 조합해서 연금을 만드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증권사에서 연금 계좌를 만든 다음에 국내 상장 미국 ETF를 사시면 가장 안정된 주식 그리고 적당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것저것 복잡하고 잘 모르겠다면 미국 S&P500 그리고 미국 나스닥100 이 두 종목만 반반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1년에 12% 정도 수익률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사는 4가지 방법, 평생 현역, 다운사이징, 주택연금, 주식투자, 이렇게 4가지를 소개해 드렸고요. 이 4가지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선택해서 활용하시면 좋고요. 또 더 효과적인 노후 준비는 이 몇 가지를 조합을 해서 실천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현역으로 일도 하고 좀 더 저렴한 주택으로 이사하고 주식 투자를 병행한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노후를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장에 투자 기간이 부족한 분들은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